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피엔티입니다. 자, 오늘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엔티도 마찬가지로 건식장비 그리고 이에스에스 배터리 쪽으로 이제 신규 사업을 또 진행하고 있는 만큼 기대감이 큰데, 오늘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바로 이제 트레이딩 뷰를 통해서 또 이제 진성 수요가 들어왔는지 볼륨 캔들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오늘자 따끈따끈한 제가 리포트 어, 멋지게 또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관심을 끝까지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제 피엔티 같은 경우에 상승하는 부분은 뭐 여러 가지 각도에서 분석할 수 있는데, 최근에 상승하게 된 배경은 미중 갈등이 생겨나면서 어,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중국보다는 우리 시장에서도 좀 기회가 될 수 있다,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다, 공급망이 재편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피엔티뿐만이 아니라 엘엔에프라든지 그 다음에 에코프로부터 어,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분위기를 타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호재다라고 볼 수 있고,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개별적으로는 이에스에스 진출하고 있다. 왜냐하면 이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해서 소재 쪽도 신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또 에이아이 진출을 했을 때 에이아이 그 지금 전반적인 산업에 인프라 제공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데이터 센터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서 에너지 조달이 필요한데, 이 에너지 조달하는 이 에너지 측면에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시스템에 대한 어, 이 시장에 대해서 보폭이 넓혀지면서 긍정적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피엔티가 보유한 이 기술력, roll-to-roll 기술력에 대해서 좀 부각이 되면서 이 향후의 이에스에스 분야에도 강력한 경쟁력을 또 보여줄 수 있다. 이런 것들도 포함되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우리나라와 미국과의 그 협상, 무역 협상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와주면서 이 부분이 이제 촉발되면은 결국에는 그동안 못 갔었던 게 이제 자동차죠. 어, 현대하고 기아차 이렇게 되는데, 얘네들은 결국 뭐 하는 회사예요? 전기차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차 만들기 때문에 전방에 이제 전기차 수요가 늘어나야지, 발목이 안 잡혀야지 결국에 이차전지도 그만큼의 수요도 따라 붙으면서 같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해소되면서 현대차, 기아차가 올라가니까 이차전지도 같이 오늘은 상승이 나와준다. 그래서 여러 가지 각도를 봤을 때 미중 무역 분쟁, 그 다음 피엔티 간의 또 이에스에스, 에이아이 또 이슈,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의 그 무역 협상 기대감, 이런 것들이 좀 반영되는 게 좀 이루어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피엔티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리포트를 좀 보게 되면은 세계 일 등 이제 이차전지 장비 기업입니다. 일단은 일본의 히라노테크를 제치고 국내에서 뿐만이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이차전지 장비는 거의 시장 점유율 일 등인데, 실제로 보게 되면은 일본 히라노테크가 어느 정도 그 지금 매출이나 이 등과 차이를 보게 되면은 거의 두 배 넘는 이제 차이가 나고 있어요. 매출이 작년 기준으로 히라노테크가 이제 삼천구백억인데 피엔티는 이미 일조를 달성했습니다. 뭐 영업이익을 보더라도 실제로 제가 재무차트를 예전에 좀 보여드린 바가 있는데, 재무차트 보더라도 작년이 이제 사상 최대 실적이었어요. 가장 안 좋았을 때. 그때가 이제 영업이익이 천육백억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일조도 안 되고 구천백억밖에 안 돼, 시가총액이. 그러니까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 영업이익이 떨어져도, 떨어진다고 해도 천이백억 가까이 되는데 여전히 저렴한 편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피엔티 주가에 대한 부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어떤 기술력을 가졌는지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은 회사가 두 가지 분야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주업이 이차전지 전극 공정입니다. 전기차 이에스에스, 아이티 쪽 그 제조 핵심 공정인 전극 제조 장비. 그러니까 전극 공정에 이제 거의 최단에 있다. 거의 최상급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고 글로벌 일 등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팅과 어, calendering, slitting, 이게 이제 전극 전공정 설비 제조하는데 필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거의 독보적이고 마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금 피엔티를 많이 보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소재 쪽도 같이 하고 있어요. 원래 이 장비 하나만 하기도 힘든데 소재 쪽까지 같이 한다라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것도 잘하고 있습니다. 잘 해내고 있습니다. 동박 쪽, 전지박 쪽, 그 다음 엘에프피 배터리. 엘에프피 배터리는 어디에 많이 쓰이냐면 이에스에스 에너지 장치, 요거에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돈이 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해냈죠. 이것만 했다라면은 어떠한 이제 이차전지 다른 회사와 비교했을 때 강점이 없을 수 있는데, 이 전극 공정은 거의 세계 top tier다라고 볼 수 있는데 소재 쪽까지 같이 보완이 되면은 이게 알파가 될 수 있다. 음, 그리고 고객사들이 제일 중요한 게 안정적으로 다각화되어 있어요. 국내에도 보면은 삼 사 모두 취급을 하고 있고, 미국에서는 테슬라, 그 다음에 중국에서는 씨에이티엘, 굵직굵직한 회사들 모두 다 고객사를 가지고 있고 해외 매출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환율이 최근에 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또 아무래도 마진이나 이런 부분도 영업이익이라든지 실적에도 긍정적으로 생각보다 올해가 작년에 이제 부진할 것이라 예상했지만 올해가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좀 좋아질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도 어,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주잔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약 일조 육천억 가까이로 이 분기 기준으로 일단은 수요가, 어, 수주가 상당히 괜찮고요. 그리고 기술력을 봤을 때 이 특허를 두 가지 이제 핵심적인 게 있어요. 건식 전극 양면 코팅 장치. 컴팩트한 설계로 균일한 양면 코팅 실현할 수 있고 생산 효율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때문에 생산 capa가 상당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롤 프레스, 고체 전해질 균일 압착 기술로 계면 저항을 최소화하는 이런 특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 상당히 기술적으로 좀 차별화된 그런 상황으로 그 마진이라든지 고객사들이 좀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 신사업입니다. 바로 엘에프피. 이게 지금 에이아이 시대로 가니까 결국에 이천이십삼 년에 기술 개발했었고 올해 삼 분기부터 양산 준비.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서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만약 이차전지를 보고 이차전지 섹터 간다라고 하면은 피엔티, 엘엔에프 이런 엘에프피 배터리 준비된 회사가 좀 살아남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미 장비 쪽에 경험이나 노하우가 있어서 그 다음에 친환경 공정으로 이에스지에 대한 요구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고 원가 절감할 수 있고 이에스에스 전기차 저가형 모델 시장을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유리기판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반도체. 반도체 쪽으로도 유리기판 쪽으로 이게 도입되는 부분, 기술 협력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동박 쪽에 대한 부분, 유리기판 쪽까지 신사업에 대해서 핵심적인 에이아이에 대한 부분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이제 일단은 영업이익이 천육백억 있고 올해 같은 경우 좀 떨어질 수는 있는데 예상치가 생각보다 환율이라든지 좀 좋아질 수도 있어요. 어, 그 부분을 조금 보고 별로 안 빠졌다. 근데 중요한 것은 주가는 사실은 이미 주가가 이렇게 빠진 것은 실적이 안 좋은 것들, 안 좋아질 거라는 거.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리면은 주가가 실제 피엔티 같은 경우에 주가가 이천이십사 년에 좋았다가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려고 할 때 이렇게 빠지죠. 그 부분이 이제 실적을 봤을 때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이 가장 좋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때는 그 이차전지 다 빠졌는데 유일하게 안 빠지고 오히려 선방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빠졌어요. 이게 실적이 빠지니까. 근데 내년에는 좋아질 거다. 그럼 지금부터 뭐 한다? 선반영해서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 어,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은 상당히 도움 되지 않을까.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 트레이딩 뷰를 한번 좀 볼게요. 트레이딩 뷰를 봤을 때 이게 뭐냐면은 빨간색, 초록색이 있는데 빨간색 하락이고 어, 반대로 이제 초록색은 상승입니다. 트레이딩 뷰는 이제 유명한 이제 그 투자 플랫폼이죠. 차트 가장 잘 이렇게 보여주는데 이거는 이제 어느 사이트에도 없어요. 뭐냐면은 볼륨 캔들이라고 해서 프리미엄 회원으로 이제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진성 수요를 알려주는데 여기 보면 다 보면 칸이 비어 있죠. 이게 전부 다 비어 있는데 이건 그러니까 가짜 수급, 그러니까 매도세나 매수세에 대해서 진정성이 없는 이제 가성 수급인데 실제로 여기 보면은 채워져 있는 부분 있죠. 이건 다 뭐다? 진짜 수급입니다. 이게 들어오고 초록색이다.
매수가 제대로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 상승이 유지되었고, 주가가 빠졌던 부분, 이차전지 빠졌을 때 거의 지금 이게 채워진 게 하나도 없어요. 이게 가짜로 일단 하락했다. 그럼 어디서 반등한다? 여기서 처음으로 요이 땅 시작을 했던 부분, 여기서 진성 수요가 들어왔던 시점 있죠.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 그럼 여기서 이렇게 밀리더라도 여기를 지지해야 의미가 있겠죠. 근데 오늘 보니까 최근에 이렇게 지지하고 강하게 반등 나오고 있어요. 그 말은 이렇게 조정 나왔던 것들 다 뭐다? 여기서 힘을 안 썼고 여기서 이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힘을 쓴 거죠. 어, 여기도 사실은 조금 미치 못할 수 있는데 안 채워져 있죠. 그런데 결정적인 것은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부터 사실상 이제 추세를 보더라도 고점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요 추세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가 있는데 언제 추세가 돌았다? 바로 이날 돌았어요. 거래량도 이따에 많이 터졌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실제 십사일 날 제가 문자를 좀 보내드렸어요. 그때 이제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출현됐다라는 것을 알려드렸는데, 자, 이거는 제가 이 피엔티 촬영을 꾸준히 했지만 마지막으로 촬영했던 게 이제 팔월 십삼일 날 이제 마지막으로 좀 드렸어요. 삼만 육천오백 원. 이때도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죠. 삼만 육천오백 원. 요거하고 좀 연관을 지어서 봤을 때 이때가 팔월 달 초였어요. 요때 매집이 들어왔을 때 올라갔었고, 이번에도 여기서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공략에 대한 부분을 좀 알려드렸는데, 밑에 이제 볼륨 델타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어 실제 그 매도 말고 순매수에 대한 부분만 좀 잘 잡히는 부분, 어 그 부분을 이제 좀 보여주는 건데, 초록색이 많이 떴다 그러면 매수가 많이 잡힌 거예요. 최근에 매도세가 이제는 없어지고 매수세로 바뀌고 있다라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해서 제가 이제 키움 차트에도 적용을 해놨는데, 어, 여기 초록색 다이아가 제가 문자 드렸던 부분 있죠. 어, 그때인데 이, 이 신호는 여기 옆에 초록색 다이아몬드는 실제 증권사가 총 팔십구 개가 있어요. 팔십구 개 아까 볼륨 캔들처럼 순매수 수량들에 대한 부분 특정 가격에 이 팔십구 개 증권사가 싹 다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 이 가격대 매집 많이 됐어. 그럼 이런 신호를 보내줍니다. 우리는 이때 매수하면은 수익 나는 것은 실제로 어렵지 않고, 제가 아까 전에 잠깐 표본으로 보여드렸던 음, 알리고라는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십사일 날 보내드렸잖아요. 초록색 다이아가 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하면은 수익 나는 것은 어렵지 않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 트레이딩 뷰로 아까 전에 잠깐 보여드렸지만 여기서 추세도 돌파했고 여기서 거래량도 들어왔고 진성 수요 여기서부터 캔들이 이제 안 채워졌는데 여기서 채워졌죠. 진짜 매수가 확실하게 들어왔다. 오늘도 보니까 진짜 매수가 또 들어왔죠.
그러면 이건 뭐다? 추가적으로 이런 방향성 상승 추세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원래 이렇게 추세선을 첫 번째 부딪히는 부분, 이 부분을 돌파를 하는 게 중요한데 오늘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 보통은 이전 고점까지는 출하이 가능해요. 그러면은 사만 천 원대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 끈을 놓지 마시고 들고 가는 게 좋다. 그러면은 어디 안 깨져야 되느냐, 그 부분도 말씀드릴 텐데, 주가가 많이 이렇게 내렸다가 이제 바닥에서 턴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추세를 잘 봐야 돼요. 단기적인 고점에서 이렇게 내려온 추세, 여기서 돌파했는데 보면은 여기서 아래 꼬리 달았어요. 아래 꼬리 달았다는 게 이게 빠졌다가 쫙 끌어올린 거잖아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상 저가를 깨지면 안 돼요. 삼만 육천육백 원 정도 됩니다. 삼만 육천육백 원을 다시 깨지면은 이건 실망 매물이 나와서 아까 이 매집했던 부분 있죠. 제가 기껏 삼만 육천 원에 드렸지만 어찌 보면은 수익을 크게 못 냈지만 손실 안 보는 선에서 하려면은 삼만 육천육백 원에서 어, 정리를 하는 게 좋다. 깨지게 된다면, 안 깨지면은 그냥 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좀 정의를 내려드렸는데 우리 여러분들 도움 되셨나요? 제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저 차트에 대해서 제가 이런 리포트들 꾸준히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과 좋아요, 특히 하루에 제가 한 종목은 어, 면밀히 분석해서 요거 타이밍 뜨는 것들 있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런 신호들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초록색 뜰 때 매입을 하면 수익 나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 하단에 매입 단가 초록색 뜰 때 촬영해서 많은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데, 나도 이런 부분이 궁금하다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우리 하단에 보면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링크가 있는데 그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하기 버튼이 나와요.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 이 신호가 여러분들 자동으로 에이아이를 통해서 전달되니까 어, 다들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게 어떤 식으로 구조가 이루어지는지 지금부터 설명 한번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지피티처럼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팔십구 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일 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디에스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디에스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디에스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칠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시월 이십팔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어, 시월 이십팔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시월 이십팔일 아홉 시에 디에스 단석을 칠만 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에이아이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이십팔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에이아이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칠만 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십일월 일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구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십일월 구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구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십일월 팔일 날 지금 팔만 팔천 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에이아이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십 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에이아이로 되는데, 어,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어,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어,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